안녕하세요, 엔돌스입니다. 저는 50만원 상당하는 넷기어의 고가의 유무선 공유기 RAX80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dual band는 물론이고 차세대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대표적인 유무선 공유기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데 보통 인터넷 선이 들어오는 곳에 공유기가 설치되기 때문에 거실에 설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럴 때 해결사로 등장한 게 와이파이 증폭기입니다. 와이파이 증폭기를 구매하실 때도 와이파이 6가 지원되는 유무선 공유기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와이파이 성능 저하가 없겠죠. 짠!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넷기어의 와이파이 6 공유기인 업계 최초로 나왔죠. EAX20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증폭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 제품을 사야 될까? 일단은 가격대 비슷한 거 좀 찾아봤더니 와이파이 증폭기 왜 필요한가? 같은 SSID를 사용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제품인데 IP타임 같은 경우에 38,000원 밖에 하지 않아. 근데 이 제품은 20만원이나 하는데? 그러면 이걸 사야 될까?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유무선 공유기를 달아놓고 와이파이 5를 지원하는 공유기를 달면 속도 저하가 어마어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와이파이 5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직교 주파수 분할 다중이라고 해서 OFDM이라고 해서 device한테 순차적으로 데이터를 보내기 때문에 대기 시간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빠르게 보낼 수 없고 속도가 저하되죠. 하지만 차세대 와이파이 6는 직교 주파수 분할 다중 액세스 OFDMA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 번에 device들한테 바로 뿅 하고 쏘아주는 거예요. 4배나 빠른 데이터 처리량을 보여주고 50% 향상된 coverage까지 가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device에 연결할 때 전력 손실도 감소시켜서 배터리도 절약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설치가 끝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전원만 연결돼 있죠. mesh 와이파이이기 때문에 제가 이전에 사용하던 넷기어 RAX80하고 바로 이렇게 얘가 연결이 돼요. 나이트호크라는 앱을 설치하고 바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더 많은 새로운 설정 눌러서 범위 확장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고 확장기에 전원이 켜져 있는지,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걸리면 연결이 되는데, 시간이 걸리고 연결이 되면은 나이트호크 앱에서 설치를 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정말 넷기어는 앱을 통해서 설치하기 상당히 편한 제품인데 정말 이번에 고생한 게 있어서 꼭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사용하던 넷기어 제품이 있다면 꼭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야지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거 카페에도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넷기어 엔지니어랑 얘기를 하고 해결했다 라고 돼 있는데 저 역시 동일한 <laughs> 문제를 겪었습니다. 나이트호크 앱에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RX80에서 지금 EX20이 지금 확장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둘 다 와이파이 6가 지원되는 유무선 공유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장을 통하면 와이파이 6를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 와이파이를 보시면은 와이파이에 와이파이 6이라고 지금 쓰여져 있잖아요. 와이파이 6이 지금 지원되는 거야. 예, 와이파이 6이 지원되는 스마트폰들, 최신 스마트폰 다 지원됩니다. 아이폰 11 프로, 그다음 갤럭시 S20, 그 다음에 S10, 5G. 이 모델들은 전부 다 지원이 돼서 빠른 속도를 보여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이파이 분석을 통해서 보면 속도가 빨라. 예, 스캐닝, 오, 예, 1초 단위 했더니 엄청 빨라. 어메이징까지 거의 도달한 걸 알 수가 있고, 실제로 인터넷 속도를 보게 되면은 속도는 257.52Mbps로, 예, 그래서 속도가 상당히 쾌적하고 빠르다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체감을 한번 해볼게요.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하나 다운받아 볼게요. 제가 보고 있는 영화인데, 예, 저장하게 하면은 얼마나 빠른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속도에 의해서 다운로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운로드 속도가 나오죠. 298메가를 받는데, 예, 짝깍짝깍 하면서 바로 다 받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와이파이 6를 사용하기 때문에 coverage가 와이파이 데드 존에서도 터진다는 거, 이 부분에서 가장 큰 만족감을 느꼈고, SSID가 하나로 통일돼서 지금 보시면 와이파이 ND라고 돼 있잖아요. 이 ND는 제가 지금 와이파이 이름을 정했는데 이 ND로 그냥 이동하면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거를 바로 잡아줍니다. 2.4GHz 그리고 5GHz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파일을 빠르게 전송하기에는 5GHz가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먼 거리로 갈수록 이게 끊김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2.4GHz를 쓰는 게 적당한데 대신에 다운로드 속도는 좀 떨어지죠. 근데 이걸 스마트하게 하나로 관리하기 때문에 알아서 빠르게 느리게 다 제어가 됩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제가 와이파이 공유기를 또 하나를 썼었어요. 그러면 와이파이 간의 SSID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로 통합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동할 때마다 와이파이를 새로 잡아줘야 되고 수신율이 약하면 또 잡아줘야 되고 이런 불편한 점이 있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넷플릭스에서도 다운로드 엄청나게 빠르게 가능하고 와이파이 6랑 와이파이 기존 모델하고 비교해 보시면 속도 차이를 확연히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와이파이 공유기 확장기를 통해서 손쉽게 확장하시고 랜포트를 이용해서도 집안에 있는 데스크탑 PC, 노트북도 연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 안녕.